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호세아 3장입니다. 3장 1절부터 5절입니다. 구약성경 1259쪽입니다. 3장 1절부터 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라인으로 오늘 호세아 3장의 말씀인데요. 우리가 사랑이라는 것은 진짜 사랑은 사실 조건이 없이 줄 수 있는 게 진짜 사랑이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사랑, 그것이 진짜 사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사랑을 보게 되면 사실 무엇 때문에 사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조건이 있다라는 거죠. 조건이 있어서 그 조건이 내 마음에 맞기 때문에 사랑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랑은 조건이 아니라 그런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조건, 또 내가 보기에 어떤 탐탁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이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되는데요. 그 사랑은 결국 누구의 사랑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함을 받은 우리이기에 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기에 우리는 그 사랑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거죠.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목숨을 내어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의인이어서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죄인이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을 주님께서 보여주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조건적인 사랑을 하고 있고, 그 조건적인 사랑을 하다가 그 조건이 내 마음에 맞지 않으면 우리는 그 사랑을 중단하고 오히려 멈추고 그 반대로 미워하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면 그렇지 않았습니까? 내 조건에 맞을 때는 사랑했지만 그 조건과 달라졌을 때는 사랑이 아니라 오히려 미워하는 마음이 생길 때가 많았다라는 것이죠. 오늘 3장 1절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건포도 과자는 우상에게 드리는 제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신을 섬기고 섬기되 좀 열심히 섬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랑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다른 우상에게 갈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수없이 말하고 또 고백합니다. 그러나 막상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그때도 우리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욥이 하루아침에 재산을 잃었고 다 잃었고 10명의 자녀가 다 죽었고 몸도 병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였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욥의 아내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저주하고 차라리 죽어버려라 라고 말을 합니다. 조건적인 사랑의 대표적인 모습을 욥의 아내는 보여주고 있죠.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야 되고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셔야 되고, 그럼 우리는 어떤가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셔야 되는데 우리는 어떤 조건, 어떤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하고 있느냐라는 거죠. 내가 기도하는 것이 응답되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바로 되지 않아, 원하는 바대로 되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사랑합니다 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뒤돌아서서 세상을 향해 나가는 사람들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우상을 섬기고 우상에게 나아가 절하고 우상에게 제물을 바치는 사람들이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이기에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시죠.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마도 세 아이를 낳고 나서 집을 나간 것 같습니다. 가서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이 돼버리고 말았던 고멜이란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호세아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나 싫습니다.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명령이니까 갑니다. 2절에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서 값을 치르고 이 여인을 데려왔다라는 거죠. 어쩌면 이 여인은 자유를 찾아 떠났을 것이고 사랑을 찾아 떠났을 것이고 자기 욕심을 따라 떠났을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딘가에서 그 여인은요, 누군가에게 붙잡힌 노예와 같은 처지가 되고 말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진짜 자유함을 얻길 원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나가셔야 됩니다. 우리는 어떤 자유함을 얻으려고 나의 욕심을 채우려고 어떤 내 어떤 꿈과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을 향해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세상에 붙잡힐 수밖에 없고, 우리가 흔히 말하죠. 돈의 노예가 되고 시간의 노예가 되고, 오늘 이 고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대표하는 이 여인은요, 어딘가에서 노예와 같은 처지가 되고 말았다라는 거죠. 오늘 주님 안에 거할 때, 주님 품에 돌아갈 때 우리는 참된 자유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호세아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그 여인을 다시 삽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합니다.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하여 넘쳐나게 부어지고 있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습니까? 물론 하나님의 사랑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은 불가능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그 사랑 앞에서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돌아와서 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간 시간들일 겁니다. 그 암흑의 시간, 그 고통의 시간, 그러나 그 시간들을 보내고 난 뒤에 돌아오게 하시겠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 찾아온 어둠의 시간들, 그 고난의 시간들, 때로는 절망과 슬픔의 시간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맡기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다시 은혜의 자리에 우리를 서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들이 왜 이런 일을 만났습니까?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우상을 사랑했던 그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끝까지 하나님만 사랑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가 눈을 돌려서 세상의 것을 바라보고 오히려 세상의 것을 갖고 싶어하고 세상의 길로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 서야 됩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인정해 주시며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이제 안다, 인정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서야 될 그 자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입니다. 거룩한 두려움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말하죠. 세상이 만만하게 보이냐? 세상은 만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룩한 두려움을 가지고 서야 될 하나님 앞에 서야 될 우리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골리앗 앞에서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러나 정말 두려움으로 서야 될 자리는 하나님 앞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외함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호세아서 오늘 3장 5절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서야 될 그 자리, 우리가 돌아가야 될 그 자리, 바로 그 자리가 오늘 기도하는 이 자리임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고 계신데 정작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 앞에서 구멜같이 뒤돌아서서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려 합니다.
주여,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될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았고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아버지,
오늘 다시 이 새벽 우리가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었사오니 우리가 서야 될 그 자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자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자리, 오늘 그곳에 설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오늘도 이 새벽 깨어 기도드리는 성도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사. 저들이 만난 어려움과 환난과 고통과 절망의 상황 속에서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도우시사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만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만 경외하겠습니다. 결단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